엠비씨와 케이비에스 양대 공영방송이 파업에 돌입한 지 오늘로 꼭 오십일 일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MBC 해직 기자 이용마 기자가 해직된 지 이천육십 일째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용마 기자, 아, 지난해 구월이죠. 복막암 진단을 받고 지금까지 투병 중입니다. 아마 멀찌감치서 동료들 지켜보는 심정이 더 안타까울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에는 자신의 심경을 담은 책도 한 권 낸다고 합니다. 직접 만나보죠. MBC 해직 기자 이용마 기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이용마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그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음, 요즘은 주로 집에서 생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그 경기도 요양원에 머무르시는 건 아니고요.
네, 복수가 많이 차올라서요.
아,
지금은 이제 복수를 빼느라고 병원을 갈 일도 좀 많아졌고, 그래서 주로 요즘은 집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시고. 그 새벽에 한 시간씩 명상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laughs> 예.
<laughs> 오늘 아침은 무슨, 무슨 명상하셨습니까?
그냥 말 그대로 무념무상의 세계로 좀 들어가고 싶다.
음,
우리가 사실은 십 초만 눈을 감고 있어도 온갖 잡념이 많이 떠오릅니다.
맞아요.
그래서 머릿속을 정리하기가 무척 힘들죠.
아, 머리,
그걸 지금 한 지 꽤 됐는데 잘 안 되네요.
그러시군요.
<laughs>
<laughs> 아마도 그 잘 안 되는 이유가 떠나온 곳 MBC 파업하는 그 모습 생각하시면 깨끗하게 정리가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벌써, 어, 파업이 새로 시작된 지 오십일 일째고 우리 이용마 기자가 해직된 지는 이천육십 일째고 이렇게까지 길어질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예상하셨어요?
아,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못했죠.
그러시죠.
네, 저희들 뭐 이천십이 년 파업할 때도 백칠십 일 파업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음.
또 중간에 해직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봐야 뭐 일, 이 년 있다가 복직할 수 있지 않겠나.
아.
네, 막연하게 이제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년, 길어야 이 년 아니겠는가 했던 것이 지금 한 오, 오 년 된 건가요, 이게?
오 년 넘었, 지금 오 년 반이 넘었죠.
오 년 넘었죠. 오 년 넘었죠.
네.
아, 사실은 일 심에서도 해고 무효 판결 받으시고 이천십오 년 이 심에서도 해고 무효 판결이 났는데 회사는 그거 못 받아들이겠다 해서 대법원에 상고를 했고 판결이 아직도 안 난 거예요.
예.
아직도.
예, 대법원에 아직도 계류 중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결정이?
그 지금까지 결정이 안 났던 가장 큰 이유는요.
예.
저는 그 대법원이 정권의 눈치를 보았기 때문이다라고 봐요.
아.
그 일, 이심에서 저희가 사실은 완벽하게 승리를 했거든요.
완벽한 승리라고 보세요. 완벽한 승리.
예, 판결 내용을 보면 공정방송을 위한 싸움은 어, 노동조합 구성원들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다.
예. 음흠.
따라서 이 사람들은 당연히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을 했기 때문에 해고는 무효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에 가면 이제 그 일, 이심 판결문이 너무 깨, 깨끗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됐든지 이길 수밖에 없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박근혜 정권이었잖아요.
예. 예. 아. 음흠. 그렇죠.
박근혜 정부 하에서 우리들의 손을 들어주는 거.
음.
거기에 대해서 대법원이 상당한 부담을 느끼지 않았느냐.
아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판결을 시작하게 되면 백 퍼센트 해고 무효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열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 이 년째 계속되고 있는 거다. 이 말씀이세요.
그렇죠. 예.
꼭!
그런데 이제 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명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 사건에 대해서 좀 서둘러라라고 언지를 할 수는 있겠죠.
아하.
어, 뭐 빠르면 올해 안에는 그래도 판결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그런 기대를 지금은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안. 아, 기대 반, 뭐라고, 뭐라 그래야 되나요?
<laughs> 희망 섞인 기대죠.
실제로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실제로 될 가능성도 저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이용마 기자님 꼭 회사 돌아가셔야죠. 되돌아가셔야죠.
<laughs> 예, 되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이, 왜 자신 없는 얘기를 하세요? <laughs> 가야죠.
돌아가야죠. 예.
가야 됩니다. 그 자리로 가셔야 됩니다. 근데 그 되돌아가야 될 곳 엠비씨가 지금 오십일 일째 파업 중입니다.
예.
그 파업 현장 뭐 뉴스에서 보시거나 동료들한테 소식 들으실 때마다 그냥 달려가고 싶으실 것 같아요.
제가 그 후배들한테 그랬어요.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어도 웬만하면 한 번은 집회에 참여를 하겠다.
예. 아,
꼭 필요할 때 한번 불러라.
예, 예.
그런데 제가 지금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요즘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못 가고 있는데, 어, 그래도 다행인 게요.
아, 음. 예.
그 구여권에서 추천한 이사 두 명이 지금 방문진에서 그만뒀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 뭐 이르면 이번 주 안에 후임 이사를 임명할 거라는 얘기도 나오던데요.
예. 아,
그렇게 되면은 MBC 파업 문제가 이제 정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기대를 하고 계시는군요.
그렇죠. 방문진 이사 구성원이 아홉 명인데 지금 여권 추천 이사가 여섯 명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구여권.
구여권.
음흠.
그런데 두 명이 그만뒀기 때문에 이제 그 민주당에서 추천을 두 명을 하면 오 대 사로 역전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제가 봤을 땐 고영주 이사장이 먼저 사표 내고 나갈 가능성도 많고요. 아니면은 방문진에서 이사장이 해임되겠죠.
아하. 그러면 엠비씨 노조가 사실 파업 여러 번 했어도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파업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겠는데요. 이번에는.
그럼요.
그렇게 보세요.
<laughs> 제가 그래서 페이스북에다가 김원배 이사가 나간 다음에요, 만세라고 쓴 겁니다.
<laughs> 예. 예. <laughs> 만세 쓰셨어요? 그 웃으, 웃으시는 목소리 들으니까 제가 기분이 좋네요.
<laughs>
<laughs> 아니, 전동건 기자 아시죠? 엠비씨의 전동건 기자.
잘 알죠.
잘 아시죠?
예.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빨리 엠비씨가 정상화돼서 이용마 기자가 뉴스데스크 앵커하는 걸 보고 싶다.
<laughs>
<laughs> 이 동료들 소원 들어주실 수 있죠?
아, 음, 저도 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꼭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너무 말라서 <laughs> 시청자들이 보시기에 부담스러울 거예요.
아, 아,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그 모습 그대로 좋습니다.
예.
<laughs> 얼른 정상화돼서 뉴스데스크 마이크 잡는 모습, 동료들 그 바램, 또 국민들 바램, 그 소원 한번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엠비씨 해직 기자입니다. 이용마 기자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아, 사측하고 싸워가면서 또 병마와 싸워가면서 그 사이에 그 어려운 와중에 책을 또 한 권 쓰셨어요.
아, 예, 뭐 이번 주말에 나온다고 하네요.
음. 예, 제목이 뭡니까?
예. 어, 제목은 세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
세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와, 제목 멋진데요.
사실은 뭐 이거 출간할 목적으로 했던 것은 아닌데 쓰고 나서 보니까 출간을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음. 아,
그 제가 병원에서 이제 사실 시한부 판정을 받았잖아요.
음, 예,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걱정이 돼서 아이들에게, 예, 아이들에게 뭘 남겨줄 수 있을까?
자녀들. 음.
아, 내 경험을 남겨주는 것이 가장 소중하겠다.
음. 아, 아이들이 지금 몇 살, 열 살 쌍둥이 아들이죠.
그 아이들이 지금 열 살이요. <laughs> 예.
아들 쌍둥이. 예.
지금 아이들이 이제 한 십 년 있으면 스무 살이 될 텐데, 그 뭐 스무 살 전후가 사실은 인생 행로를 결정짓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시기에 그 옆에서 그걸, 어, 아주 마음 편하게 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제가 혹시 없을 수도 있겠다.
음. 예. 음.
그러면, 어, 아빠를 대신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살아온 역사를 좀 기록으로 남기면 되겠다.
아. 음.
아이들이 나중에라도 다시 한번 이렇게 읽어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제가 살아온 사회, 우리 사회에 대해서 어, 쭉 한번 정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음.
애들 읽을 수 있도록.
아.
이걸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 제가 아무래도 이제 MBC 기자로서 생활한 기간이 꽤 되잖아요.
예, 예.
우리나라의 중요한 역사적 고비고비에 있었던 사건들을 굉장히 운이 좋게도 함께하는 생활을 많이 했더라고요.
예. 음.
현장에서 지켜봤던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 개혁을 해야 되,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어, 함께 제 경험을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
예. 음. 그러게요.
예.
그 열 살 쌍둥이 아들들이 지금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책 쓰고 있다 이거 알아요?
어, 지금 모르죠. <laughs>
<laughs> 아직은 너무 어려서.
저는 아이들이 이제 십 년쯤 지난 뒤에 읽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예.
지금은 뭔지 잘 몰라도 조금만 더 커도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분인지 다 알 겁니다.
<laughs>
이용마 기자님, 그 직접 얼굴 보고 하기는 좀 쑥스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마이크 드릴게요.
예.
우리 아이들한테, 쌍둥이 아들들한테 뭐 책에는 남기셨겠지만 목소리로 한번 꼭 하고 싶은 얘기 전해보시겠어요?
아유, 하지 마세요. 그거는 제가, <laughs> 제가 울게 돼서, <laughs> 그, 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laughs> 아니, 쑥스러워서 못하실 것 같아서.
나, 나이가 들면 남자는 여성화되고 여자는 남성화된다.
음. <laughs> 그런 얘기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런지 그전에 비해서 눈물이 굉장히 좀 많아졌거든요.
아,
예. 사실은 그 김원배 이사가 그 사표를 낸 날이요.
예. 음.
<laughs> 집에서 혼자서 엄청 울었어요. <laughs>
사표 냈는데 왜 우셨어요?
기쁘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쉽게 끝나는데. <laughs>
참. 이렇게 끝날 일인데 이천육십 일이 걸렸구나.
아유.
기쁘면서도 허탈하면서도 뭐 만감이 교차하셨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앞으로 웬만하면 대중 앞에 좀 나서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자꾸 그 눈물이 나서.
자꾸 아이, 괜찮습니다.
제가 그 김민식 피디한테 많이 나무랐어요.
예. 왜요?
네? 그 저 공범자 영화에 나와서 계속 인터뷰하면서 울잖아요.
아, 그렇더라고. 엠비씨 김민식 피디.
예, 그래서 제가 울보라고 그랬는데 <laughs> 저 대중 앞에 나서면 제가 더 울 것 같아요.
예. 더, 더 우시게 생겼네요, 진짜.
<laughs>
<laughs> 그러면 제가 쌍둥이 아들들한테 하시는 말씀은 제가 저 답변 안 듣고 그냥 사랑한다 한마디는 남기세요.
예.
아들들이 서운해합니다.
아, 그럼요. 아, 현재 경제 무척 사랑하죠. 어, 그걸 처음으로 느꼈어요. 그 내리사랑은 본능이라는 걸요. 모든 아마 부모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음.
어, 저 역시 제 쌍둥이들한테요, 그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 애들이 나중에 조금 더 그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 조금 더 인간미가 넘치는 사회에서 자신들의 가진 재능을 어, 마음껏 발휘할 수 있고, 그러면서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무척 강합니다.
예.
현재 경제 사랑한다.
아이고, 참. 저도 그런 세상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세상 꼭 와야 될 것 같고, 현재 경제 위해서라도 꼭 그런 세상 와야 될 것 같고. 제가 사실은 인터뷰 들어오기 전에, 음, 이용마 기자님 최근 사진을 보고 살이 너무 빠지셔가지고 조금 마음이 우울하고 마음이 안 좋게 들어왔는데, 아, 그래도 인터뷰하시는 음성 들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좀 놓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laughs>
꼭 병마 싸워 이기셔서 지금 조금 전에 웃으셨던 그 목소리, 그 웃음소리 들려주셔야 돼요, 계속. <laughs>
알겠습니다. 저 일단 뭐 쌍둥이 아들 둘을 위해서라도요,
예.
끝까지 버텨볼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어떻게 해서든지 어, 병마를 이기고 어, 엠비씨로 돌아가야죠. 네.
엠비씨 뉴스데스크 마이크 잡으시는 모습, 그거 동료들이 원하는 모습 보여주시기를 저 꼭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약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예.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엠비씨 해직 기자, 아, 이천육십 일, 오늘로써 해직된 지 이천육십
네, 엠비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사장 선임이 됐죠. 최승호 뉴스타파 피디가 새로운 사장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최승호 새 사장이 선임되자마자 처음으로 한 게 바로 해고자 복직 선언이었습니다. 그 해고자들이, 아니 이제는 복직자라고 불러야 되겠죠. 오늘 출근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분, 휠체어에 몸을 싣고 복직을 한 이용마 기자 특별하게 만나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연결하죠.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건강하신 거죠?
<laughs> 네, 네, 건강한 거죠. 예,
그렇죠. 저는 굳건히 이겨내시고 건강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안 여쭤볼게요.
예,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 여보세요.
예,
음, 오늘 이 복직 소감으로 정말 꿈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데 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laughs> 왜 이렇게 얘기를 했냐고요?
예.
어, 말 그대로 그냥 느낀 그대로예요.
음,
어, 글쎄요, 그, 진짜 지난 몇 년 동안 아마 이런 순간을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예, 오늘 기쁘고 즐거운 날이었고요.
음, 그렇죠. 음, 음,
예, 너무 감격스러운 하루였죠.
그렇죠. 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마치 그, 왜 우리가 즐거운 꿈을 꿨을 때 깨어나고 나면은 아이고 꿈이었구나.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조금 더 있었으면 뭐 이런 아쉬움이 남잖아요.
음, 음, 음.
예, 마치 그런 느낌이 드는 날.
아, 오늘 참 기쁜 날이죠.
예,
그렇죠.
예. <laughs>
음, 지금 며칠 만에 복직이에요.
어, 글쎄요, 뭐 이천백 일이 넘었다고 하는데. <laughs> 그, 저, 제가 뭐, 저, 그 전에 이제 노동조합에서 활동을 하느라고 보도국을 떠났기 때문에 거의 칠 년 만에 오늘 보도국에 처음으로 가서 했어요.
아, 음, 예, 그렇죠. 음, 음. 이용마 기자가 그 해직된 기간 동안에 뭐 그 저하고 이제 같이 뭐 방송도 하고 이러셨던 적도 있고, 그 저도 옆에서 간접적으로만 지켜봤지만 꿋꿋하게 이겨내는 모습은 옆에서 많이 봤습니다만, 이용마 기자가 그 해직 기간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사실은 별로 토로하신 적이 없어요.
예.
한번 이제는 그 토로하셔도 되잖아요. 많이 힘들으셨죠.
<laughs> 뭘, <laughs> 안에 있는 사람들이 더 힘들죠. 밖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사실 그 마음을 비우면은요, 음, 어떻게 보면 또 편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왜냐하면 그 나를 당장 괴롭히는 사람들은 내 눈에 보이지가 않잖아요.
음. 하긴 그렇기는 하네요.
근데 이제 안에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음, 끊임없이 마치 그 감옥의 어떤 교도관들이라고 할까요?
음, 음, 음,
그 왜 악명 높은 교도관들이 끊임없이 이렇게 괴롭히는 것처럼, 예, 그 사내에 있는 사람들은 늘 감시를 받고 지시를 받고 이제 그런 상황이니까 그 사람들이 사실은 마음적으로 더 괴로운 거죠.
음, 그렇지. 예. 음. 음. 그렇죠.
예, 밖에 있는 사람들이야 일단은 활동을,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서는 좀 더 자유로운데요.
음. 예. 음.
다만 이제 마음의 부채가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어, 이천십이 년도 파업에 이겼더라면, <laughs>
음. <laughs> 근데 뭐 그때 뿌리, 그때 뿌린 씨앗이 지금 열매를 맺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좀 더 잘해서 이겼다면, 아, 물론이죠. <laughs> 그런데 그 이제 열매를 맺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이제 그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음. 그, 음. 그렇죠. 음. 음. 음.
어, 고통을 겪었죠.
음.
그런 부분들이 계속 마음의 부채로 남는 거죠.
그래서 그 열매가 더 튼실하고 더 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됐으면 하는 소망이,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그 노동자 활동까지 치면은 칠 년 동안 보도국을 안 가다가 이번에 다시 갔다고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는데 특히나 또 상암동 사옥의 보도국은 아마 오늘 처음 들어가신 건가요?
예, 그렇죠. 예, 그 상황
만감이 교차했을 것 같아요. 음.
안에 들어가 보니까 시설은 세계 최고 수준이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런 고급 시설을 갖춰놓고 그동안 사회적 흉기로 써왔다는 거.
음. 아, 음.
<laughs> 정말 아이러니죠.
그래요.
예.
음.
이제 그 시설을 우리가 제대로 활용해서 정말 국민들을 위한 방통, 예, 그걸 낼 수 있도록 다시 출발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보도국 그 기자 후배들, 엠비씨 사원 후배들이 그래도 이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니까 봄는 녹지 싹 녹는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아우, 그동안 저 후배들도 많이 못 보았어요. 해직 기간 동안에.
예.
어, 좀 일부러 안 본 것도 있고 못 본 것도 있고.
음.
근데 일부러 안 본 것은 앞서 말씀드린 어떤 마음의 부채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강하니까 후배들 앞에 자신 있게 나서서 뭐라고 얘기하기도 참 어렵고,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후배들도 그렇고 선배들도 그렇고 저 말고도 지금 현직에 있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보도국에 처음 간 사람들이 <laughs> 많아요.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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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게, 그러게.
다 외부 이상한 데로 쫓겨나가지고 뭐 신사개발팀 구로동으로 쫓겨난 사람, 수원으로 뭐 일산으로 이렇게 쫓겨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동안 못 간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분할 통치라고 해야 될까요?
음.
우리들끼리도 서로 만나기 어려운 그런 여건들이 되다 보니까 서로 못 만났어요.
음. 예, 예.
그리고 방송 뉴스를 보면은 예전에는 그래도 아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언젠가부터는 방송 뉴스를 보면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예, 예, 화면에서 아는 사람들이 싹 사라진 거예요.
화면에서, 음, 음, 음,
완전 새로 뽑은 뭐 시용이네 경력이네 그런 사람들이 다 채워서 방송을 하니까 뉴스를 봐도 아, 저게 엠비씨 뉴스다.
음, 음, 음.
우리 뉴스가 아닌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생활을 어떻게 보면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보도국에 가보니까 아이고 왜 이렇게 아는 <laughs> 얼굴들이 많은지.
네.
<laughs> 그 얼굴들이 다 어디에 그동안 있었는지, 예, 그걸 보면서 정말 힘이 나더라고요.
그럼요. 음. 그러니까요. 음. 오늘, 음, 복직 소감으로, 음, 그럼요.
야, 이제, 이제 돌아와서 일을 해도 되겠다. 예.
촛불 시민들한테 빚을 졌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엠비씨가 어떻게 하면 이 빚을 갚을 수 있는 걸까요?
네. 엠비씨가 제 역할을 다하는 좋겠습니다.
음, 음,
일 차적으로는요, 어, 우리가 촛불 시위에서 시민들이 냈던 목소리들, 그것들을 당분간 충실히 반영하는 그런 프로그램 운영을 했으면 합니다.
네, 음, 음,
사회적 적폐도 청산해야 되고요.
예,
사회적 적폐 청산이라고 하면은 어, 과거 정권의 어떤 잘못들도 물론 있지만은 그것 말고 그동안 우리 사회에 뿌리 깊이 내렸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노동의 문제라고 하면 무조건 적폐시작.
예,
우리 사회 약자들의 문제에 대해서는 항상 개방쳐섰던, 그리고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는 사회적 양극화, 이런 모든 문제들을 사실상 재조명을 해서 음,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복지가 많이 확산이 되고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그리고 경제성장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사람이 사는 사회, 그런 사회가 될 수 있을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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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이제 더 이상 돈벌이에만 우리가 목을 매는 것이 아니라 사람답게 사는, 행복하게 사는 사회가 될 수 있을까.
음, 네, 음,
이런 부분들을 사회적 의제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방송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요. 음,
빚을 갚아야죠.
그래요. 오늘은 복잡하고 머리 아프고 뭐 논쟁적인 거니까 안 여쭤볼 거고요.
<laughs>
오늘은 너무 좋은 날이잖아요.
예, 예,
그잖아요. 꿈이 깨면 안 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드릴게요.
예.
엠비씨가 과거의 공신력을 충분히 재건할 수 있다고 믿으시죠?
당연하죠. 예. 시간이 문제입니다.
시간이 문제다.
그동안 모든 게 지금 너무 많이 파괴됐어요.
음. 음.
당장에 지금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보도국의 취재 인력들이요, 제대로 취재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아, 그렇죠. 음.
현장에서 쫓겨나서 몇 년 동안을 지내다 보니까 이제 다시 출입처를 찾아서 돌아간다고 해도 당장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음. 그러게.
이게 쌓여야 뭔가가 새롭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사실상 우리, 우리들은 무에서 출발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당장 어떤 성과, 가시적인 성과가 눈앞에 나타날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엠비씨가 보여줬던 어떤 저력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어, 조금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충분히 우리가 그동안 망가진 인프라 복구를 해서 다시 엠비씨 과거의 명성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예. 음.
최소한 평균 이상은 할 수 있을 것이다.
음. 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지금 많은 애청자분들이 응원의 문자 보내주고 계시는데 삼공일구 님은 구 년 어두운 시간 다시 밝히시려면 꼭 건강하셔야 합니다. 이런 문자 주셨고요. 또 카카오톡으로 손오공님은 고생하셨습니다. 그대가 고집하던 세상은 앞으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일 겁니다. 올바른 언론의 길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문자를 주셨고요. 이런 마음 전해지고 있죠. 이용마 기자에게 저는 전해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내일 오늘보다 더 춥답니다. 건강관리 정말 잘하셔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정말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래요. 네.